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어, 시장을 그동안 짓눌렀던, 어, 미국의 양적 완화가, 아, 확실시 되면서, 어, 시장은 급등할 줄 알았지만 별로 그렇게 큰 변동성이 없었죠. 원래 여러분들, 어, 주식이라는 게, 에, 확실치가 않을 때가 원래 재밌는 겁니다. 아, 그럴 때 급등이 오고, 어, 그럴 때 폭락이 나고 그러는데 매번 예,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불확실할 때가 급등이 나오고요. 확실해지면은 예, 또 급등 랠리가 소멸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한 것들을 명심하시고, 예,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예, 또 재미있는 랠리들이 또 있는데요. 예, 그거는 오늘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예, 지금 보고 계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방송 팔팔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아침이죠. 여덟 시 반 여러분들과 같이, 예, 또, 어, 좋은, 어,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십이월 이십일, 벌써 이제, 예, 십이월도 오일, 오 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천십삼 년을 여러분, 예, 마감하는 의미에서, 예, 특히 그리고, 어, 고배당과 함께 이천십사 년을, 어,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 그런 기회로 잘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가, 어, 미국의 악재 해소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힘입어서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예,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일 점 영이 포인트 오른 천구백칠십오 점 육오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개인이 천칠백육십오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천팔십오억, 기관은 팔백사십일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예, 금융투자가 팔백팔십억, 연기금이 삼백팔십오억, 기타 금융이 백육십칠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예, 프로그램은, 예, 차익거래가 삼백팔십구억, 비차익거래가 천팔백육십칠억 매수를 보였는데 총 이천이백오십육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혼조세가 두, 두드러졌죠. 예, 통신과 전기, 전자, 철강, 금속, 서비스, 종이, 목재 등 강세 업종이 있는 반면, 예, 운수 장비가 특히 이날 엔화 약세와 통상임금 판결로 제일 약한 업종으로 떨어졌고요. 운수, 창고, 건설 등, 어, 업종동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어, 네이버, 삼성전자, 신한지주 등이 여섯 개 종목이 강세를 보인 반면 한국전력과 케이비금융이 보합을, 현대모비스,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에, 조정을 여섯 종목이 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에, 말씀드린 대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달러가 빠져나갈 것 같으면은 에, 원화 강세로 인해서 어, 아, 원, 아, 달러 강세로 인해서 갑자기 또, 어, 원화 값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날 에, 달러, 달러 가치 상승으로 에, 팔 원 팔십 전 급등하면서 천육십 원 십 전을 기록을 했습니다. 에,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내린 일 달러 삼십육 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자, 이날 코스피는 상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육십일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사백사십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어, 개인과 기관의 매도세로 약보합 마감을 보였습니다. 예, 코스닥 지수가 전일 대비 일 점 사팔 포인트 내린 사백팔십사 점 일칠일 기록을 했는데요. 예, 개인이 이십일억, 기관이 육십삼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팔십삼억 매수를 보이면서 어, 거기다가 프로그램 매매도 비차익 거래 위주로 팔억 정도 매수를 보였지만 말씀드린 대로 개인과 기관이 매도세가 좀 써, 어, 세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상승 업종이 많았죠. 어, 디지털 컨텐츠, 오락문화, 운송 장비 부품, 아이티 종합과 인터넷 등 대부분이 약세를 보인 반면, 어, 제약과 기계장비, 일반 전기전자, 의료정밀 등 어, 강세 종목도 있었습니다. 아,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약세 종목이 대부분이었죠. 예, 파라다이스, 다음, 서울반도체 등 일곱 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고, 예, 반면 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에스엠이 보합을, 씨제이이엔엠, 메디톡스, 씨젠 등 네 개 종목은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에, 코스닥에서 상한가 아홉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팔십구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일곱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삼십삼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팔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미국의 불확실성 해소로 급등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전일 미국 연준의 양적 완화 규모 축소 소식이 유럽 투자자들에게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전 세계 투자자의 관심사였던 미국의 테이퍼링, 자산 매입 축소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유럽은 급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경기의 강한 회복세에 대한 반증으로 유럽의 투자자들이 인식을 하면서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이에 뒤질세라 유로존 경기 지표도 좋은 실적 발표를 보이면서 시장의 상승 모멘텀에 보탬을 대고 있습니다. 영국 국가통계청이 십일월 소매 판매가 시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를 하면서 직전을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해서 플러스로 전환이 됐는데, 유로존 시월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이백십팔억 유로로 직전월 백사십구억 유로에서 예상치 백사십이억 유로를 두 개 다 모두 상회를 하면서 아주 좋은 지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이 전날보다 오 점 사오 포인트 오른 삼백십구 점 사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은 구십이 점 육오 포인트 상승한 육천오백팔십사 점 칠공을, 독일의 닥스 삼십은 백오십삼 점 구구 포인트 상승한 구천삼백삼십오 점 칠사를, 프랑스 객사공은 육십칠 점 오이 포인트 상승한 사천백십칠 점 삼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동차 업체 사브가 브라질로부터 전투기, 전투용 제트기 수주 소식에 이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죠. 사브는 자동차도 만들지만 아시겠지만 전투기도 만듭니다. 그동안 많이 조정을 했던 자동차 종목들, 유럽을 대표하는 폭스바겐, 뭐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 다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고요. 독일의 최대 제약사 바이에르가 노르웨이 협력사 알게타가 이십구억 달러 인수 소식에 영 점 삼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두 개의 벤처기업을 사십일억 달러 인수하겠다는 소식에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예, 그동안 은행주도 많이 조정을 했었는데 바클레이즈, 도이치방크 등 유럽을 대표하는 은행주들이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어, 항상 불확실성이 있을 때가 재밌는 겁니다. 너무 확정이 되면은 주식은 재미가 없죠. 예, 불확실성이 해소되었지만 미국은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예, 전날 연준의 양적 완화 축소 결정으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어, 증시가, 어, 많은 투자자들이 급등할 것으로 기대를 했죠. 하지만 이날, 어, 미국에서는 혼조세로 끝났습니다. 예, 고용지표와 주택지표가 부진한 데다가 예, 증시에 다소 부정, 어, 다소 부정적인 영향을 좀 끼쳤죠. 예, 이날, 어, 고용과 주택 지표는 부진했고 경기 선행지수와 제조업 지표는 호조를 보였습니다. 아, 미국 전, 어, 지-, 지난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십칠만 구천 건으로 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전문가 연말, 어, 연휴 변동성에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십일월 미국 기존, 어, 주택 판매가 삼 개월 연속 감소 소식을 보이면서 주택 경기 회복세가 둔화 조짐을 보이지 않, 있는가 아닌가라고 간접적으로 전문가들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미 부동산 중개업협회 십일월 기존 주택 판매가 전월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시월 삼 점 이 퍼센트 감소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좋은 뉴스도 있습니다. 미 컨퍼런스 보드가 십일월 미국 경기선행지수가 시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십팔 점 삼을 기록을 했는데요. 시월에 구십칠 점 오보다 좋은 기록이었고요. 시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시장 전망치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을 모두 상회하는 아주 좋은 기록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십이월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칠 점 영으로 십일월 육 점 오를 상회하는 모습이었고요. 예상치 십을 또, 어, 거꾸로 하회하는 딱 중간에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불확실성이 해소는 됐지만 항상 재미없는 겁니다. 예, 불확실성이 있을 때가 재미있는데, 예, 하지만 다우는 이날 십일 점 십일 포인트 상승하면서 또 신고가를 경신했죠. 예, 만 육천백칠십구 점 영팔을 기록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영오 포인트 조정한 천팔백구 점 육공을, 나스닥은 십일 점 구삼 포인트 조정하면서 사천오십팔 점 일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백세 개의 업종이 상승을 하고 서른세 개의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다우존스 주류, 다우존스 증권 브로커, 다우존스 호텔 숙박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열한 개, 하락이 열아홉 개였는데 세브론 텍사코, 월트 디즈니, 아이비엠 등 강세 종목이 있었고요. 나스닥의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서른다섯 개, 하락이 육십이 개였는데 뉴욕주 펜필드에 위치한 비즈니스 아웃소싱 업체 페이체크 컴퍼니 인컴퍼니가 삼 점 육오 퍼센트 강세를, 일리노이주 호프만 에스테이트에 위치한 소매업체죠. 시어스 홀딩스가 삼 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이 백칠십팔 개, 하락이 삼백칠 개였는데요. 어, 캘리포니아주 레드우드에 위치한 컴퓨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업체 오라클이 오 점 칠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네브라주, 어, 오마하에 위치한, 어, 포장음식 업체죠. 어, 코나그라가, 어, 오 점 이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아, 자, 이날, 어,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순진료는 육십육 센트 상승한 배럴당 구십칠 달러 칠십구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일 달러 육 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백구 달러 칠십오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뉴욕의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일 달러 이십오 센트 조정한 온스당 천이백삼십 달러 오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아, 미국과 이유 티티아이피 삼 차 협상이 종료가 됩니다. 우리나라만 왕따당하고 있네요. 삼 쿼터 국내 총생산 지디피, 삼 쿼터 기업이익 수정치, 십이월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 제조활동 지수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십이월 어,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 정책 결정이 있고요. 어, 십일월 슈퍼마켓 판매, 그 다음에 이유는 어, 이유 정상회담이 끝나고요. 십이월 에프씨씨아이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했습니다. 독일로 건너가서 십일월 피피아이, 일월 지에프케이 소비자 체감지수, 영국은 삼 쿼터 경상수지와 십일월 공공부문 순차입 순상환, 삼 쿼터 국내 총생산 지디피 확장치, 삼 쿼터 영란은행 대외 채권, 사 쿼터 영란은행 분기보고서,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 있습니다. 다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의 에스원과 방림, G, 어, 지케이엘, 한전산업과 코스닥의 피엔에이솔루션, 유비쿼스, 이크레더블, 스포츠서울과 디지텍 시스템이 주주총회 예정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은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좋은 생각을 갖고 시장에 잘 접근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오 거래일밖에 남지 않은 어, 거래일 때문에 이천십삼 년을 여러분들 정리하기 전에 좋은 생각을 가지고 좋은 종목을 매수했으면 좋겠고요. 특히 배당을 받을 종목과 이천십사 년을 빛낼 종목을 지금 장이 어수선할 때 매수해야 될 때입니다. 아, 여러분 생각을 잘 하시고, 어, 오늘 아침 방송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하니까 잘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뵙죠.